삼 번이 이제 한국말 길어. 그리고 어려워요. 자, 그렇다고 빈속으로 출근하기는 싫어서 아침은 빵 말고 떡을 먹는다. 자, 여러분. 만약에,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는요, 이렇게 긴 한글만 보면은 패닉에 빠져요. 어떻게 문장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친구분 중에 그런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여러분 어떻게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저는 이렇게 한글이 길어지면 문장이 안 만들어져요. 이런 분. 팁을 한번 줘보시죠. 저도 제 나름대로 한번 드려볼게요. 와우, 회식하다가 듣고 있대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도 회식하고 싶어. 오늘 유튜브 라이브 끝나고 어, 집에 한 운전해서 가면 한 시간 정도면 갈 것 같은데 혼자만의 회식 준비하고 있어요. 자, something doesn't agree. 저요. 그렇군요. 아직 답은 오지 않고 있고요. 자, 그럼 제가 팁을 드리면 항상 그럴 때는 어, 만약에 한글을 보고 영작을 해야 되는 일이 꽤 있거나 또 그렇게 영어를 연습하는 게 나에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긴 문장을 만들면 무조건 두 개로 쪼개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렇게 하는 것이 나중을 위한 좋은 준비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걸 한꺼번에 put together, 하나로 묶는 연습은 자칫 전체 문장을 mess up, 망가뜨릴 수 있거든요. 제가 이걸 언제 많이 느꼈느냐? 제가 통번역 대학원에 이제 가서 한영 번역이나 한영 통역, 특히 한영 통역 시간에는 문장을 예쁘게 다듬을 여유가 없거든요. 여기서 제가 곁다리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초등학교 학생에게 말해줘도 쉽게 풀어 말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조금 말을 어렵게 하는 경우가 있죠. 야, 근데 지금 제 질문에 대해서 한 분이 등위 접속사로 문장을 나눠서 하면은 긴 문장을 예쁜 문장으로 만들 수 있다는 말은 정말 동의합니다. 와, 진짜 의미 단위로 끊어라. 너무 좋습니다. 지금 사실 영어 선생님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서 어, 선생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좋은 말. 자, 봐, 봐보세요. 자, 그렇다고 빈속으로 출근하다. 이제 저의 방식은 이 그렇다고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오히려 걸리적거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걸 쳐내기를 좀 하는 편입니다. 어, 쳐내기. 없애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딱 알맹이 정보만 놔두는 거죠. 일 번 정보가 뭐죠? 빈속으로 출근하기 싫어. 이게 첫 번째 정보죠. 두 번째가 뭐다? 빵 말고 떡을 먹는다 아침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심리적으로 우선 좀 쉬워져서 영어가 좀 불편함이 줄어드는 그런 게 좀 있거든. 어, 그래서 나눠서 한번 해보면 여러분, 아침은 떡을 먹는다. 이것만 영작 같이 한번 해볼까? I eat 이나 I have rice cake. 그 다음에 for breakfast. 맞죠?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일단 네 분이 하신 것 잠깐 접어두고 나는 아침은 떡을 먹는다. 시작. I have rice cake for breakfast. 혹은 그거를 주로 먹는다, 즐겨 먹는다라고 하면 I like to, I like to have rice cake for breakfast. 이렇게 하거나 I usually 혹은 I normally have rice cake for breakfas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게 이제 그건데 이제 빈속으로 출근하기 싫다. 이게 좀 어려워. 야, 이게 어렵더라고. 자, 이제 학생분들이 하신 거를 보겠습니다. 일 번. I don't want to go to work on an empty stomach. I don't want to go to work on an empty stomach. 이라고 했습니다. 와, 너무 잘했네. 여러분, 빈속으로라고 하는 관용 표현이 on an empty stomach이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건 외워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On an empty stomach. 이건 외우면 좋아. 그래서 여기는 틀린 게 없는데 여러분, 예리하신 분은 일 번의 영작과 이 번의 영작의 큰 차이 하나를 발견하실 수 있거든요. 한번 발견해 보실래요? 일 번과 이 번. 빈속으로 좋습니다. 자, 일 번은 I don't want to 이걸 썼고요. 이 번 분은 I don't like ing, I don't like going to를 썼어요. 뭔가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어떤 차이일까요, 여러분? 차이가 좀 느껴져요. 음흠. 항상 그런 건 아닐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는 이게 싫어요 라고 하면 저는 이 번을 선택할 것 같거든요. I don't like ing를 쓰면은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저는 이게 싫다라는 의미를 더 많이 줄 수 있어요. 정확하게. 오케이? 근데 일 번의 경우는 I don't want to는 자칫 잘못하면은 지금 그러기 싫어요. 전 원치 않아요. I don't wanna blah blah. I don't wanna join you. 이러면 나 싫어. 지금 이 순간 일시적으로 일회성으로 뭘 원치 않다라는 오해를 줄 여지가 좀 있거든요. 근데 평소에 나는 이런 건 싫다는 것은 이 번이 더 정확한 표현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따라서 I don't like going to work on an empty stomach이 만약에 제가 채점을 해야 된다. 그러면 조금 더 정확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이 부분 혹시 질문하셔도 되거든요. I don't like to go도 됩니다. 예, 예. I don't like 자, I don't like to go도 됩니다. 음.
근데 이때는 이제 어, 무슨 이유에서인지 어, I don't like 다음에 ing 쓰는 게 좀 제 귀에는 좀 더 자연스럽게 들리기는 해요, 사실. 그렇죠. 지금 어떤 분이 현재와 평상시의 차이라는 정확한 define을 해두셨는데 맞는 말입니다. 일 번은 뭐 예외인 경우는 있겠지만 지금 싫어, 뭐가 나 지금 원치 않아 이런 느낌이고 이 번은 평소에 내 성향이나 뭐 저게 어떻다 할 때는 I don't like going to work가 훨씬 정확한 영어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이 번 영작하신 분 중에 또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생겼어. 뭔, 뭔지 아세요, 여러분? I eat rice cake instead. 여기서 뭘 칭찬해주고 싶을까요, 제가? 바로 그겁니다. 어, 주로 우리가 뭐 대신에 라고 할 때는 저도 여러분도 항상 뭐가 입에 붙어 있죠? Instead of doing something, of까지 붙인 다음에 또 한 번 열거해 주는 게 입에 붙어 있는데 이분은 제가 인터넷 강의에서 특히 이런 기능어가 문장 끝에 instead of가 아니고 instead 하고 딱 맞춰버릴 때 세련미가 배가 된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게 고스란히 녹여, 녹여져 있는 영작이라서 너무 칭찬해드리고 싶거든요. I eat rice cake instead 이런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어, 평소에는 뭐 차를 몰고 출근을 했는데 뭐 오늘 아침에는 차 말고 지하철 타고 출근했다면은 두 번 얘기할 필요가 없거든. 따라서 I took the subway instead 이렇게 하고 끝내는 거죠. Instead of driving까지 할 필요가 없이 I took the subway instead. 세련미 있게 들려. 좀 더 native스럽고. 바로 그겁니다. 정말 김재우 쌤은 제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제가 오늘 좀 얘기를 좀 금방 해드릴게요. 저 역시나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어, 영작을 해왔고 어, 또 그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 실수라든지 아니면 어색함을 줄이는 과정에 학습을 해왔잖아요. 모국어가 영어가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좀 더 그렇게 느껴주시는 것 같아요. 뭐 인강 들으시다가 어, 저 양반이 어떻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영작을 지금 흉내내고 있네? 이런 느낌을 가지는 것은 어쩌보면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네네. 좋고요. 지금 한 분이 제가 한 걸 적어주셨는데 여러분 다 같이 차 말고 지하철 탔다. 다 같이 해볼까? I took the subway instead. 그래서 칭찬 많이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번. 자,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가보면 However, I don't want to go to work hungry, so I eat rice cake. 이분도 칭찬 받아야 되겠네요. Instead 마지막에 딱 단독으로 썼고.
그 다음에 또 칭찬 드리고 싶은 것은 앞에 일 번, 이 번 두 분은 on an empty stomach이라고 해서 관용 표현을 썼는데 이분은 편안하게 I don't wanna go to work hungry 이렇게 되면 이 hungry가 이걸 문법 용어로 이게 분사구문이라고 그래야 되는지 정확하게 지금 좀 헷갈리는데 저도 어떤 어감이냐면 배고픈 채로라는 어감을 줘요. 이렇게 쓰면은 정확한 영어입니다. I don't wanna go to work hungry 하면은 hungry한 채로 go to work, 출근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잘 쓰셨어요. 이것도 모범 답안도 이렇게 돼 있고요. 다만 I don't want to보다는 뭐가 조금 낫다? I don't like going to work가 좀 더 정확한 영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좋고 마지막 분 거 보시면은 자, 여러분 여기서 또 관찰 포인트가 생겼네요. 일, 이, 삼 번 영작과 마지막 사 번 영작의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그렇죠. 바로 일, 이, 삼 번은 먼저 빈속으로 출근하기 싫다라는 말부터 한 다음에 so I eat, I have rice cake 이렇게 등위 접속사 so를 이용했고 마지막 분은 먼저 결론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나는 아침 먹기 싫어. 아, 아침 먹기 싫대요. <laughs> 미쳤네요. 어, 정신 나갔고요. 지금 배가 고파서 헛소리가 나왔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아침 먹고 땡땡이 아니고 아침 먹기 싫어가 아니고 아침으로 지금 약간 제가 정신이 혼미한 것 같아요. 쌀을 먹는다라고 할 뻔했어요. 어, rice cake인데 <laughs> 생쌀을 어, 먹으면 안 되고 이제 유튜브 라이브인데 여러분 저를 상당히 지금 어, 경계하셔야 됩니다. 자, I eat rice cake for breakfast 하면 아침으로 어, rice cake를 먹는다. Because I don't wanna go to work hungry. 배고픈 상태로 출근하기 싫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 영작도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오늘 한번 이 공부 한번 해볼까요, 저랑? 접속사 중에는 등위 접속사라는 친구가 있고요. 종속 접속사라는 친구가 있는데 고리타분한 문법 용어이지만 그 차이는 뭐냐 하면은 등위 접속사라는 것은 앞 그 일, 이, 삼 번에 보면 so라는 게 등위 접속사인데 이 등위 접속사의 특징이 있어요. 등위라는 게 앞에 있는 절과 so 다음에 나오는 절이 무게 추를 달면은 오십 대 오십으로 같은 거예요, 거의. 그런데 종속 접속사라는 것은 because, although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뭐 양보라든지 이유라든지 시간을 나타내는 이런 걸 종속 접속사라고 그래요. 그러면 종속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암시하듯이 문장의 무게중심의 추가 주절에 좀 기울어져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I eat rice cake for breakfast가 좀 더 강조되는 느낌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깊은 설명이라서 관심 없는 분은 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스타일의 차이를 가져가는 영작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다 좋습니다. so를 써도 좋고 because를 써도 좋고 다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네요. 오케이, 오케이. 직항은 없지만 영독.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꼭 기억, 오늘 이상의 관용 표현에 약간 평소보다 눈이 가네요. 빈속으로 할 때 다 같이 뭐라고요, 여러분? On an empty stomach, empty stomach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뭐 발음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너무 말씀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여러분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Go to work 이럴, 이럴 때 to를 너무 세게 발음하거나 너무 정직하게 발음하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발음하는 게 좋아요. Go to work, go to 이 to를 약간 굳이 한국말로 하면은 러 있죠. 그죠? Go to work, go to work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세련미 있게 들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두시고 또 여기서 발음이라든지 이런 거 하나 살펴볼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아, 그렇지. 이거는 뭐 여러분 다 잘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empty라는 비어 있는이란 이런 단어도 이런 P 같은 철자의 발음을 너무 세게 해버리면 안 돼. empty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죽여주셔야 됩니다. empty. 사실상 P 사운드가 거의 들릴 듯 말 듯 하듯이 on an empty stomach, empty 이렇게 해야지 empty 이렇게 너무 하시면 안 된다. 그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기한 것이 이렇게 피드백 받으면 머릿속에 각인이 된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 많은 학습자들이 아무래도 수동적으로 공부를 하고 어, 제 책과 인강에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예문을 단순 암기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기가 이렇게 한 거를 피드백 받으면 오래 가요. 그러니까 어, 늘 말씀드리는 장기 기억에 도움이 되고 어, 깊게 새긴 각인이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적재적소에 떠올릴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좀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미 참여해 주셨으니까 너무 좋고요. 앞으로는 직접 자기가 숙제를 제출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사 번 가시죠.